안녕하세요, 홍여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문 읽기를 좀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신문을 읽은 지 약 삼십 년 정도 되었습니다. 보수신문, 진보신문, 어린이신문, 학생용 경제신문 이렇게 네 가지를 구독하고 있거든요. 신문을 보면서 보수와 진보 사이에 같은 내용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제목을 쓰는지 그것도 알려드리고요. 우리가 티비로 봤을 때 그냥 넘어가던 내용을 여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번 주에 사실 전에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혼자 찍다 보니까 영상이 다 잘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자 신문 일단 동아일보입니다. 보이실까요? 다음 한겨레 신문입니다. 이거 절대 광고 아닙니다. 그 다음에 어린이 신문, 기본적으로 이 세 신문만 매일 읽고 있습니다. 한겨레 신문부터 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동아일보에서 계속 기획기사로 내고 있거든요. 지금 의사가 없어서, 필수 의료 의사가 없어서 사람들이 구급차를 타고 숨진다거나 산모가 세 시간을 걸쳐서 병원을 찾으러 다닌다거나 자꾸 사건이 생기는데요. 문제가 이렇게 의사가 부족해서라고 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가 오늘 기사로는 국립대학교가 왜 의사가 충북대학교 소아청소년과에 올해 새로 들어온 전공의는 하나 한 명이래요. 이건 역시나 돈 때문이네요. 급여가 적은데 거의 쉬지도 못하고 일을 해야 하니 저 같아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즘 뜨거운 이슈 중 하나인 마크 저커버그가 새로운 에스엔에스를 내놨어요. 그게 스레드라고 하는데 지금 둘이 싸났죠. 사실은 이게 전부 다 상업적으로 이용하기 위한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곤 있어요. 구천오백만 명이랍니다. 스레드가. 우리나라도 하고 있나? 아, 일단 읽어봤는데 스레드는 트위터와 같은 에스엔에스입니다. 이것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뿔이 많이 났어요. 일론 머스크가 계속 저격하는 글을 올렸는데 그 덕분에 스레드가 더 흥행했다. 그 다음에 요즘 가장 뜨거운 주제, 저희와 민감한 연관이 있는 오염수 문제이죠. 이거는 제가 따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동아일보 같은 경우에는 보수신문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제 정부 측 의견을 좀 많이 들어주는 편이지요. 제목만 봐도 딱 알 수가 있어요. 사실 괜찮은 기사가 있네. 앞으로 내, 내년, 내년 요맘때쯤이면 중국으로 돌아가는 푸바오 기사입니다. 곧 있으면 푸바오 생일이래요. 그래서 푸바오 생일 준비하는 알바를 모집한답니다. 하는데 경쟁률이 사천오백사십 대 일이랍니다.
일 일 알바하는데 오십만 원. 저 같아도 하고 싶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는 돈이 문제가 아니고 푸바오가 너무 귀여워, 인기가 많으니까 푸바오랑 같이 있고 싶어서 돈을 내고서라도 하고 싶다, 이런 의견이 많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기사예요. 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써 오백 일이 됐네요. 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에 입단한답니다. 음바페와 네이마르와 함께 뛰는데, 와, 따로 보여드리지 않은 건 크게 볼 게 없어서예요. 요즘 날씨 이상한 거 저희 다 알고 있고, 이제 기후변화가 아니고 이상기후 시대인 걸로 나왔죠. 최-, 작년까지는 라니냐 현상으로 평소보다 기온이 낮았었대요. 너무 충격적인 일이긴 한데 올해부터는 앞으로 최소 삼 년 정도는 엘니뇨가 온다고 합니다. 극한기후가 일상화됐다고 이미 저희는 느끼고 있어요. 이게 장-, 장마가 아닌 집중호우였어요. 어제 밤새 내리는데 계속 재난문자가 뜨더라고요. 보통 신문은 뒤쪽에 칼럼이나 이 신-, 논설문이 실려져 있죠. 그래서 의견이 약간 보수적인지 아닌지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논설문은 정치적인 게 많아서 크게 볼 게 없어요. 동아일보는 대기업이다 보니 따로 신문을 분해서 나오는데요. 경제가 첫면은 괜찮은데 뒷부분은 사실 광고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은 한겨레 신문입니다. 한겨레 신문 일면엔 정치 이야기라 패스합니다. 의견 중에 똑같은 건 우리나라 이야기가 아니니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집속탄을 지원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거 집속탄이 불법으로 알고 있어요. 들어보셨는지 모르지만 그 국제법으로 금지했고, 러시아가 전쟁할 때 우크라이나에 그 집속탄을 써서 굉장히 비난을 받았었거든요. 우크라이나에 미국이 집속탄을 지원한다? 과연 러시아 가만히 있을까요? 한겨레에서 볼만한 건 에이아이가 이제 장르 초월은 작곡, 목소리 변환, 외국어 발음을 교정한답니다. 에이아이가 모든 영역에서 활동을 하고 있다. 간단히 신문 기사 읽었어요. 어린이 동화는 사실, 아, 어린, 어린이 신문 경우에는 사실 크게 보수 진보 이런 거 상관없이 읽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통 어린이 신문이기 때문에 정치적 이슈, 자기 신문사의 생각을 그렇게 집어넣지 않거든요. 어차피 아이들한테 어려우니까 그런 내용은. 그래서 아이가 집에 있으신 분들이면 읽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도 생제르맹 입단을 기사가 크게 났거든요. 선수가 들어갔다고 여기 신문에 나옵니다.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관심이 많을 것 같아요. 뒤에는 이건 거의 문제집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애들은 싫어할 것 같은데요. 이거 하는 애들 도대체 몇이나 될까요? 어린이 사설은 어린이 동화의 경우 그 동아일보에 나왔던 사설을 좀 편집해서 아이들이 읽을 수 있게 놓긴 해요. 이것으로 오늘 신문 읽기는 끝!